안녕하세요. 어썸 라이프입니다. 제가 애정하는 파네라이 998과 함께 서울숲에서 촬영을 하였습니다.
내가 정말 파네리스트인가? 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아무나 편하게 쓰는 단어인가? 약간 조심스러운 게 제 솔직한 마음이에요.
도대체 파네라이의 매력은 무엇이길래 제가 이런 고민을 할까요?
어떤 요소가 그들을 그렇게 매니악하게 만들까 생각을 해봤는데요. 파네라이는 군나비 최초의 역사잖아요. 그래서 이태리의 특수부대들, 또 잠수를 하는 그런 군 출신들이 이 시계를 차고 있던 거죠. 근데 그들은 그냥 시계를 차고 있던 거고요, 목적에 의해서. 그런데 시계 애호가들이 그것들을 보고 아마 이 시계 어디서 났어? 라는 그런 접근이 있지 않았나 생각해봐요. 야, 그럼 시계 팔어 나한테 얼마해? 뭐 이런 일들이 있었겠죠, 분명히. 그러면서 밀리터리 감성이 가득한 레어템이다라는 그게 어쩌면 파네라이의 매니아들을 만들어낸 그런 DNA가 아닌가 생각해봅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추측일 뿐입니다. 혹시 알고 계신 내용이 있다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계뿐만이 아니라 이러한 취미를 즐기는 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어떤 역사를 담고 있냐 하는 것입니다. 그것들에 매료되는 남자들의 심리는 무엇일까요? 게다가 그린다열은 정말 못 참죠. 그렇게 이 녀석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시계가 만약에 생명이 있다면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그렇다면 제 손목에서 이 시계가 나와 같이 하루를 보내잖아요. 그럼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지 이 시계는 알고 있는 거잖아요. 이 시간에 다 기록되는 거잖아요.
지금은 방출했지만 롤렉스 9 익스플로러 2 16570 모델을 소유했었는데요.
그 시계를 소장할 때 가장 큰 기억은
제 할머니와 이별하던 순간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 9 익스플로러 16570을 볼 때마다 정말 할머니 생각이 많이 납니다. 다시 드려야겠죠.
고가의 시계를 차는 것이 물론 경제적인 부분이 분명히 필요한 거긴 하지만 그 가치를 지불하는 나는 과연 어떠한 사람인가를 돌아보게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시계 생활의 철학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리 비싼 시계를 찬들 저란 사람을 포장해주지는 못합니다. 몇 개의 시계를 들이면서 점점 겸손해지는 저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말과 행동에서 그 사람의 가치가 증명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지만 저는 그렇게 시계 생활을 즐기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어떤 마음으로 시계 생활을 즐기는지 참 궁금하네요. 여러분, 저는 파네리스트입니다.